지금 당장 들고 왔습니다. 이게 보이세요? 부리가 지금 엄청나게 완전 감격스러워요. 지금 아직도 일 일 남은 상태입니다. 어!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. 어! 여러분 보세요. 이제 부리의 모습이 드러났는데요. 와우. 지금 저희 아빠는 옆에서 병아리 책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. 번개 모드. 얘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고. 대박! 지금 세 번째 알은 아직도 안 깨어나고 있어요. 어! 여러분 보세요. 지금 힘겹게 깨고 있는데 지금 병아리가 너무 안쓰러워요. 아무튼 그럼 병아리 오 탄인가? 아무튼 너무 길어가지고 모르겠거든요. 그럼 병아리 어, 오 탄 마치겠습니다. 안녕.